김우철 교수님? 지원사업팀 팀장 정승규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배우 전원이 유가족이라 생각도 못한 발상을 하셨더군요.
외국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대형 참사 피해자나 유가족에 대한 국가적 지원이 너무 열악하거든요.
그런데 유가족들이 배우로 무대에 오를까요?
꼭 무대화시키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이런 프로젝트를 대기업에서 추진하고 있다는 거, 그 자체만으로 사회적 관심을 촉발시킬 텐데요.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겁니다. 환기시키는 거. 우리는 당신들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슈는 되겠네요.
더구나 올 6월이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20주기입니다. 최근 대형 사고들이 많아서 전 국민이 잠재적 유가족이라는 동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을 수 있죠.
윗선에 최종 보고하고 결재 받겠습니다.
그럼 연락 주십시오.
김우철 교수하고 단합대회를 가라고요? 제가 왜 김우철 교수하고 1박 2일씩이나 단합대회를 갑니까? 단순 자문입니다, 김우철 교수는.
어? 지난번에 MT 얘기하셨잖아요.
최종 사연 리스트 후보 정해지면 기획회의 가서 김우철 교수하고 같이 결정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건 그 리스트 뽑을 때 얘기였고 지금은
벌써 발전위원회 위원들한테 공식 통보했는데요.
발전위원회 위원들도 같이 가는 겁니까?
네, 격려 차원에서 단합대회 가기로 뜻을 모았거든요.
어떡해요? 그때는 한오라 씨가 세상 떠나기 전에 김우철 교수 마음 돌리게 해주려고 하셨던 작전이었잖아요.
노라 죽는 줄 알고 물불 안 가릴 때였지. 내가 판 함정에 내가 빠진 거지.
발전위원회 차원 단합대회면 안 갈 수도 없는 거네요.
가야지. 어쨌든 제안은 내가 했으니까. 가자. 바람 쐬러 간다 치고.
저 금요일 3시, 4시에 홍보 미팅 2개나 있어요. 그 TBR 라디오 작가하고 주간영인 기자님이요.
그렇구나. 할 수 없네. 혼자 드라이브 해야겠다. 미팅 끝나고 와.
한오라 씨도 같이 가시는 거죠?
걔가 거길 왜 가? 조수가 낄 자리가 아니야.
뭐예요?
별거 아니야.
차연출하고 단합대회라니 그것도 1박 2일을 뭐하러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해요?
쓸데없는 짓이라뇨? 축제 때 발전위원들한테 얘기했었잖아요. 그날 꽤나 산만하시더니 제가 말하는 것도 안 들으신 거예요?
아, 기억나는데. 아, 이렇게 빨리 날짜 잡을 줄 몰랐으니까.
차연출이 혹시라도 또 발뺌 못하게 하려고요. 우리에겐 여행이기도 하잖아요.
에이, 거기 가서 우리 아는 척도 못할 텐데.
우리 특기 있잖아요. 도킹.
뭐 안전한 도킹 포인트 있어요?
수습 기간엔 80%만 준다뇨. 이러는 법이 어딨어요? 처음에 말씀 안 해주셨잖아요.
편의점 알바가 처음이라 잘 모르나 본데 원래가 그래요, 원래.
5,600원에 80%면 시간당 4,480원. 최저임금도 안 되는데요? 최저임금이 5,580원이잖아요.
수습 기간이잖아요, 2개월.
아무리 그래도 최저임금이라는 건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돈은 줘라! 그거 아닌가요?
경력이 없잖아요, 경력이. 대학생들도 다들 그렇게 봤는데 왜 유난을 떨어요?
다들 그러는 거예요?
80%도요. 많이 드린 거예요, 많이.
네. 어른 돼서 처음 벌어본 돈이네. 첫 월급 타면 할머니 내복 사주려고 했는데. 이걸로 뭐하지?
하노라 우주니까. 노라한텐 김우철하고 아들은 세트야, 아직까진.
내가 미쳤지. 미쳤어.